네, 여러분들 마인드맵을 다 작성하셨나요? 네, 이제는 어, 요렇게 친구들이 한 마인드맵을 보고서 어, 자기 앞번호에게 가서 친구들에게 아이디어를 선물하는 요 활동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선생님이 이제 작업계획서를 올려두었습니다. 작업계획서를 보면 이제 요 작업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다음 주에 선생님이 검사가 진행이 될 텐데요. 어, 선생님이 이번 프로젝트는 여러분들 개개인별로 다 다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 명 한 명 다 피드백하면서 여러분들이 완성할 수 있게끔, 그리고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게끔 계속 도와줄 거예요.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는 이 계획서거든, 계획서거든요. 그래서 이 계획서를 잘 작성을 해야 우리가 한 달 동안 수업이 무리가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 계획서를 올려놨는데 이 계획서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, 첫 번째는 여러분들 진로 분야가 무엇인지 이게 더블 클릭하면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제목에다 학번 이름 쓰고 진로 분야 쓰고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한 주제, 여러분들의 마인드맵을 통해서 나온 주제를 갖고 쓰시면 되고요. 내가 이 주제를 왜 하고 싶은지에 대한 의도를 꼭 쓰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우리가 예상으로는 등교 원격주를 가장 예상하고 했을 때 등교 원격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, 첫째 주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계획서를 다음 주 등교했을 때 계획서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가 되어지면은 선생님이 이런 재료가 필요하고 이런 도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혹시라도 주문을 해야 되는 친구들은 빨리 주문해서 어, 수업 때 선생님 재료 체크할 때 재료 꼭 있을 수 있게 배송이나 이런 거 생각해서 빨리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어, 사 주까지 한 달 동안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선생님 충분히 논의를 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고 자료나 사이트, 영상 이런 거 선생님 사전조사했을 때 많이 올려준 친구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사진이나 영상들을 여기 링크나 이미지로 올리시면 되고요. <laughs> 그리고 아이디어 스케치, 내가 예상했을 때 이러한 결과물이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선생님을 이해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디어로 이제 작성을 해서 주, 보여주시면, 간단한 이미지로 어, 보여주시면 되고요. 중요한 거 선생님 말했죠? 똑같은 것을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아이디어, 나의 핵심 아이디어를 꼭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결과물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, 우리 왜 요새 선한 영향, 영향력이라고 말이 많이 하죠. 그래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것이 또 우리가 살아가는 데 큰 덕목 중에 하나이고, 사실 우리가 이제 인성이나 이런 것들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어, 내가 나만 생각하고 나만 이기적으로 생각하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어, 나를 포함해서 또 누군가를 도움이, 도움을 주고 또 사랑을 주고 감동을 주는 이러한 어, 삶이 되게 조, 유익하고 또 우리를 행복하고 어, 그런 감사의 삶으로 이끌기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가 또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계획서 검사는 이거를 하는데 그 다음으로는 작품 제작 과정 사진이랑 설명을 올리는 거는 이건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어, 작품을 진행하는 중간중간에 사진 찍어서 여러분들이 여기다 올리고 설명을 쓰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완성 사진 올리고 어, 세부적인 디테일 사진 올리고 그 다음에 작품 설명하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포트폴리오에 넣을 만한 자료들을 다 한 번에 여기 넣어 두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다음 주까지는 이 어디서나 미술 계획서 작성을 해오셔야 하고요. 어, 선생님이랑 충분히 얘기가 되어야 되니까 어, 지금 삼 교시 때는 이 계획서 작성을 하고 어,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원격 어, 등교에서는 선생님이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계획서 작성해서 올려서 완료로 표시 누르시면 어, 출석 인정이 됩니다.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내가 그 선생님 수업 전에 중간중간 수정해도 되니까 오늘은 삼 교시 때까지 하는 정, 어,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서라도 올려서 어, 제출해 주시고요. 어, 또 내가 수정할 경우 완료로 표시 풀어서 수정한 다음에 다시 올리셔도 됩니다. 네, 여기까지고요. 오늘 어, 이, 삼 교시 수업을 잘 마무리하고 우리 다음 주 수업 때 학교에서 보도록 합시다. 안녕.